키지마, 죽어.
안 열리네? 아, 시끄러워!
어, 아, 소이라구나. 어제 공겜 했었죠?
이씨, 아이씨, 안 되네. 아, 깜짝이야. 씨.
아이, 뭐 이런 걸로 놀래냐. 아이.
아, 나. 밑에서, 오른쪽 끝에 밑에서 두 번째에다가 여기. 아!
뭐. <laughs>
뭐야? 아, 없어졌어! 어? 야, 우유당번 누구야? 야, 이거 여기다 두고 갔어. 우유당번 누구야? 나와. 우유당번이 아니라 맥주당번이었잖아. 응, 안 속아. 계단으로 갈 거야. 올라가기.
뭐야?
이씨.
뭐야, <laughs> 왜 갑자기 신나? <laughs> 아니, 머리 흔드는 거 귀엽다.
와! 어, 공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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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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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내가 갖다 줄게. 내가 갖다 줄게. 어? 아!
응?
난 아무것도 못 봤어.
아, 어디야! 아!
닫으라고. 닫아, 닫아.
많이 했나 보네.
응, 응. 아, 죄송합니다. 즐겁게 잘 즐기세요.
아이씨, 아이씨, 왜 갑자기 거기서 내 가슴이 나와. <laughs>